안녕하세요. 저는 오픈프레스의 마케팅 사업본부 본부장을 맡고 있는 이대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오픈프레스는 이천오 년에 창립되어서 현재 십오 년 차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종합광고홍보 대행사입니다. 언론의 미래를 여는 기업이라는 슬로건 아래 총 네 가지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뉴스캐스트, 프레스랩, 카피폴리스, 위페이퍼 네 가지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십오 년째 연속 흑자를 기록하고 있으며 서울시 모범 납세자로 십일 년 연속 선정되는 등 굉장히 건실하고 튼튼한 중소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저희 오픈프레스는 한 달에 한 번씩 점심시간을 길게 쓸 수 있는 더블 런치 제도가 있고요. 어, 직원들에게 직급에 따라 복지 포인트가 제공되는 선택적 복지 제도가 있습니다. 또한 정부에서 권장하고 있는 청년 내일채움 공제라든가 재직자 내일채움 공제 등 그런 제도들을 적극 수용해서 직원들에게 더 많은 복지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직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에이이와 에디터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에이이는 광고 홍보 업무를 담당하는 총괄 책임자를 말합니다. 좀 논리적이고 순발력 있게 광고주들에게 서비스를 제안하고 컨설팅해 줄 수 있는 직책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나야 됩니다. 또한 에디터는 글을 다루는 직책입니다. 기업의 보도자료를 작성하고 감수를 보고 언론사 기자들에게 배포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글 쓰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시장에 있는 트렌디한 글들, 또한 맞춤법 같은 것들을 굉장히 좀 잘 볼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저희 회사는 평균 연령이 삼십 대 정도로 굉장히 젊고 역동적인 회사입니다. 그에 걸맞게 창의적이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인재들을 원하고 있으며 배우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회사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젊은 인재들을 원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겪은 경험을 회사의 업무와 연결시켜서 적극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경험을 나열하는 것보다 저희 오픈프레스에 가장 업무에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경험들, 본인의 장점들을 어필한다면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오픈프레스는 종합 광고 홍보 대행사로서 시장에 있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고객사들에게 제공하고 또한 실질적인 효과가 나오는 것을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광고 홍보 시장 지속적으로 변할 텐데요. 패러다임을 계속 따라가면서 또한 새로운 부가가치가 나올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발굴하고 시장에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비전입니다. 언론의 미래를 여는 기업 오픈프레스와 함께 이 업계를 열어가고 선도해 주실 열정 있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문은 열려 있으니 언제든 도전하십시오. 오픈프레스와 함께하세요.